2020년 10월 11일 일요일의 경제신문을 읽겠습니다. 전국 거리두기 1단계로 완화. 수도권엔 필요한 2단계 수칙 유지. 정부는 코로나19의 신규 확진자 증가세가 억제됐다고 판단하고 전국적 사회적 거리두기를 1단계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다만 위험도가 여전히 높은 다중이용시설에 대해서는 핵심 방역수칙을 계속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진정세가 다소 더딘 수도권의 경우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방역수칙 중 필요한 조치를 유지합니다. 삼성전자 3분기 영업이익 12조 돌파. 스마트폰 가전으로 불황 속 서프라이즈. 삼성전자는 2020년 3분기 매출이 66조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6.45% 증가, 전분기 대비 24.6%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8일 공시했습니다. 같은 기간 잠정 영업이익은 12조 3천억 원으로 1년 전과 비교해 58.1% 증가하고 전분기 대비 50.92% 증가했습니다. 이 같은 잠정 실적은 증권가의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수준입니다. IT 모바일 부문은 코로나19 사태 이후 상반기까지 유통재고가 거의 다 소진된 상황에서 화웨이 제재까지 겹치며 스마트폰 판매량이 늘고 코로나19 사태 지속으로 마케팅비가 줄어 수익성이 개선된 것으로 보입니다. 소비자 가전 부문도 생활가전 제품과 TV 판매 호조로 뛰어난 실적을 기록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북미 유럽 시장의 수요가 살아나는 동시에 프리미엄 TV, 신가전이 선전했다는 것입니다. 소비자냐 상생이냐 질문 던지는 현대중고차. 현대차가 중고차 시장 진출을 사실상 공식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해외 유명 완성차 브랜드들이 대부분 중고차 사업을 하는 상황에서 소비자 권익을 위해 피할 수 없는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대부분 영세업체인 중고차 업계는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현행 중고차 사업 관행에 대한 소비자들의 불만이 극에 달한 가운데 정부가 최종적으로 어떤 판단을 할지도 관심이 집중됩니다. 문정부, 구글 애플세 5천억 걷혔다. 박정부보다 3.8배 증가. 지난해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유튜브 등 다국적 IT 기업들이 납부한 부가가치세는 2,367억 원으로 전년 1,335억 원보다 1,032억 원, 77.3% 증가했습니다. 이는 2018년 세법 개정을 통해 기존 구글 플레이나 애플 앱스토어만 간헐적으로 내고 있던 부가가치세 부과 대상을 해외 기업 서비스 전체로 확대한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2017년부터 지난해까지 최근 3년간 글로벌 IT 기업이 납부한 부가세 총액은 4,627억 원에 달했습니다. 또 지난해 1년간 해외 IT 기업이 낸 부가세 2,367억 원은 박근혜 정부 시절인 2016년 612억 원의 3.8배에 달해 차이를 보였습니다. 현대차, 수소차 항공 모빌리티로 미래 이동 서비스 가속 페달. 현대자동차가 2025년을 목표로 밝힌 글로벌 전동차 판매량은 67만 대입니다. 현대차는 2025년 배터리 전기차 56만 대, 수소전기차 11만 대를 판매해 글로벌 3대 전동차 기업으로 도약하겠다는 구상입니다. 현대차는 우선 내년 상반기 차세대 전기차 아이오닉 5를 선보입니다. 해외에서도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 미국 엔진회사 커민스와 북미 상용차 시장 수소연료전지 시스템 공급 협약을 맺었습니다. 지난 8월엔 호주 연방과학산업연구기구, 세계 4위 철광석 생산업체 포테스큐와 혁신적 수소 생산기술 제품 공동 개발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올해 하반기엔 스위스 수소에너지 기업 H2에너지와 설립한 합작법인을 통해 수소전기 대형 트럭의 유럽 시장 공급을 본격화합니다. 청와대 공정경제 3법, 그간 논의할 만큼 한 것 아닌가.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여당에서 공정경제 3법을 회기 내 처리하겠다고 하고 재계는 청와대에서라도 막아달라고 하고 있다면서 청와대 입장을 묻는 기자의 질문에 이처럼 답변했습니다. 이어 20대 국회가 지나갔고 21대 국회 와서 그중 일부 내용은 버리고 일부 내용은 담아서 정기국회에 내놓고 있는데 그간 논의를 할 만큼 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재계에서 반발이 커지는 상황인 가운데 청와대는 회기 내 처리에 힘을 실은 것입니다. 이마트 아니었으면 전통시장은 벌써 문 닫았을 것. 이마트의 상생 스토어인 노브랜드가 지난해 11월 인천 장승배기에 입점했을 때 시장은 생사의 문턱 직전까지 간 상황이었습니다. 허만복 전 장승배기 시장 상인회 회장은 전통시장 상인회장들이 모인 정부 주최 모임에 갔다가 노브랜드 얘기를 듣고는 이마트에 직접 입점을 요청했습니다. 허 전 회장은 그나마 노브랜드가 들어오면서 젊은 직장인들이 퇴근길에 시장에 들러 찬거리를 사간다며 노브랜드가 둘째 넷째 일요일에 의무적으로 쉬는 날이면 시장은 쥐 죽은 듯이 조용하다고 아쉬워했습니다. 상생 스토어임에도 영업시간도 규제 대상이어서 저녁 8시면 문을 닫아야 합니다. 올해 4년째를 맞은 상생 스토어는 당진어 시장 1호점을 시작으로 구미, 안성, 여주, 서울 동대문, 대구, 안동, 제천, 동해, 삼척, 대전, 인천, 문경, 주문진, 세종시 등 벌써 15개 점이 전국 전통시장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상생 스토어 효과가 입증되면서 지방자치단체들이 의무 휴업일을 변경하는 등 변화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불매까지 번진 BBQ회장의 갑질 기막힌 반전. 폭로자들의 허위 제보였다. 3년 전 언론에서 BBQ 치킨 봉은사역점 매장을 주목한 이유는 회장 갑질 논란 때문이었습니다. 매장을 찾은 윤홍근 BBQ 회장이 매장 2층 주방 앞에서 직원을 향해 폭언을 퍼부었고 가맹점주인 김모 씨가 윤 회장의 사과를 요구하며 폐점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취재 결과 윤홍근 회장은 당시 갑질 가해자가 아니라 갑질 논란의 피해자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윤 회장이 갑질을 했다며 제보했던 사람들은 오히려 재판에 넘겨져 형사처벌 위기에 처해 있으며 거액의 배상금까지 물어야 할 상황에 놓였습니다. 코나EV 7만 7천대 리콜. 국내 전기차 시장 타격 불가피. 현대차는 지난 2017년 9월부터 올해 3월까지 제작된 코나EV 7만 7천대를 리콜하기로 했습니다. 국내외에서 10만여 대가 팔렸는데 이 가운데 약 70%가 리콜되는 셈입니다. 이번 리콜로 인해 현대차 그룹의 미래 친환경차 사업 전략은 물론이고 최근 급성장 중인 국내 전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카 시장에도 악영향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번 리콜 사태로 전기차 시장은 타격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여기에 코나 EV의 화재 원인을 놓고도 현대차와 국토부, 배터리 제조사 간의 의견이 갈려 사태 수습에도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손대는 사업마다 잭팟 터뜨린 SK. 코로나19로 바이오 산업이 주목받으며 신약개발 자회사 SK바이오팜은 상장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전기차 시장 확대와 함께 배터리 기업 SK이노베이션 주가는 급등했습니다. 기업이 앞다퉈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속도를 내자 반도체 전문기업 SK하이닉스도 순항 중입니다. 그야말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이끌 바이오, 배터리 반도체 3박자를 고루 갖춘 셈입니다. SK그룹 성공 스토리 주역으로 지주사 SK주가 꼽힙니다. SK주는 수동적인 역할에 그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투자처를 발굴하며 그룹 신성장 동력을 발굴해왔습니다. 아울러 최근 글로벌 물류회사 ES를 투자로 3년 만에 4,800억 원 수익을 내는 등 투자 고수로서의 면모를 한껏 발휘하고 있습니다. 산업부 3대 천재 중 2명이 마크한 2020 국감. 의원들 쩔쩔. 21대 국회의원들이 야심차게 준비한 첫 국감. 공격은 쉽지 않았습니다. 야당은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탈원전과 태양광을 꺼내들었으나 지루한 도돌이표에 그쳤습니다. 되려 이에 대한 야당의 질의는 오히려 정부에 도움이 됐습니다. 산지 태양광 설치 기준을 강화한 정부 정책을 홍보해준 모양새가 됐기 때문입니다.
성윤모 산업부 장관은 산업정책과 관련된 주요 직책을 두루 섭렵한 정통 산업통 관료입니다. 탁월한 통찰력과 업무 기획 추진력으로 성공적인 정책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현재의 산업 R&D, 산학협력 정책의 틀이 그의 손에서 탄생했습니다. 산업부 내부에서 3대 천재로 불리며 일찍부터 두각을 드러내 동기 가운데 승진도 가장 빨랐습니다. 또 다른 3대 천재 중 한 명인 정승일 차관은 이날 국감에서 발언 기회가 없었습니다. 보통 장관이 바로 답변하지 못하는 세부적인 질문이 들어온 경우 차관이 대신 답하는데 그런 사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국실장 등 실무자의 상임위장 입장이 제한적인 상황에서 정 차관은 실무자 이상의 업무 이해도를 바탕으로 성 장관의 보좌 역할을 충실히 해냈습니다. 티브로드 대리점 갑질 합병한 SKB 과징금 3.5억. 공정거래위원회는 SK브로드밴드, 예티브로드가 수수료 지급 기준을 대리점에 불리하게 바꾸고 업무기기를 자사 제품으로 교체하도록 강요하는 등의 위법 행위를 했다며 3억 5,100만 원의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계약 기간의 수수료 지급 기준을 일방적으로 불리하게 변경했고 업무용 개인 휴대 정보 단말기 500여 대를 자사의 알뜰폰으로 교체하도록 강제했고 기존 대리점이 보유한 디지털 방송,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 상품을 일방적으로 신규 대리점의 명의 변경시킨 뒤 계속 쓰도록 했습니다. 대림산업 3,600억 규모 필리핀 최초 광역고속철도 공사 수주. 대림산업이 필리핀에서 약 3,600억 원 규모 철도 건설 사업을 따냈습니다. 대림산업은 필리핀 교통부가 발주한 마롤로스 클락 철도 프로젝트 209 공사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총 공사 금액은 6억 1,697만 달러, 한화 7,252억 원으로 이중 대림산업의 지분은 50%로 약 3,626억 원 규모입니다. 대림은 스페인 건설사인 악시오나와 함께 조인트벤처를 설립해 공동으로 시공합니다. 깜깜이 홈택스 가산세 연 1조 4천억 떼갔다. 국세청이 납세자의 세금 신고 납부 오류를 줄이기 위해 혈세 2천억 원을 들여 납세자 동화 온라인 시스템 홈택스를 구축했지만 세금 납부 방식이 워낙 복잡하고 방대한 탓에 오히려 국민의 납세 실수와 혼란만 부추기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이유로 납세자가 소득세를 제때 납부 신고하지 않아 부과된 가산세가 한 해 1조 4천억 원 이상 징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만 톤급 경항공모함 도입과 관련된 팩트체크 3가지. 일부에서는 우리 군이 경항공모함을 도입하면 주변국을 자극해 군비 경쟁이 가속화될 것이라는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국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과 일본은 항공모함을 이미 보유 중이거나 확보를 추진 중입니다. 이 밖에 한반도는 해양 면적이 적기 때문에 경항공모함이 필요 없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상에서 이륙하는 전투기의 경우 기상 상황에 따라 이륙을 못할 수도 있고 기지가 먼 관계로 바다에서 작전 중인 해군 전력을 적기에 지원해주기 어렵습니다. 공중급유기가 있다고 하지만 교전지역에서의 공중급유는 불가능하고 안전한 공역에서만 가능합니다. 일각에선 경항공모함을 건조할 경우 이를 호위할 전투함이 추가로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경항공모함을 만들 경우 더 많은 예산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해군은 기동전단을 위해 이미 6척의 구축함과 3척의 이지스 구축함을 보유하고 있으며 여기에 더해 최신형 이지스 구축함 3척을 추가로 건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KDDX도 6척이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오늘의 경제신문 읽기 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